안녕하세요 여러분. 3학년 2학기 과학 12번째 차시입니다. 오늘은 4단원, 물질의 상태 단원 두 번째 부분을 배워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물의 상태를 알아보고 공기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물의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물과 주스를 관찰한 결과입니다. 물과 주스 모두 흘러내립니다. 모두 눈으로 볼 수 있으며 손으로 잡을 수 없습니다. 차이점으로는 물은 무색 투명하지만 주스는 노란색입니다. 다음으로 물과 주스의 모양과 부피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탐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투명한 그릇 한 개에 물을 넣은 뒤 유성펜으로 물의 높이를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다른 모양의 그릇에 차례대로 옮겨 담으면서 모양을 관찰합니다. 처음에 사용한 그릇에 물을 다시 옮겨 담고 처음 표시한 물의 높이와 비교합니다. 똑같은 과정을 주스도 같은 방법으로 모양과 부피를 관찰합니다. 탐구 결과입니다. 물과 주스의 모양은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물과 주스의 높이입니다. 물과 주스를 처음 사용한 그릇으로 다시 옮기면 처음에 표시했던 높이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부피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물과 주스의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담는 그릇이 달라져도 부피가 변하지 않습니다. 또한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이 변하며 담은 그릇을 기울이면 모양이 변합니다. 그리고 흐르고 손으로 잡을 수 없다는 공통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눈에 보입니다. 다음으로 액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액체는 물과 주스처럼 담는 그릇에 따라 모양은 변하지만 부피는 변하지 않는 물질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서 액체인 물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물, 주스, 식용유, 사이다, 우유, 간장, 식초, 알코올, 꿀, 바닷물, 설탕물, 액상세제 등 다양하게 액체인 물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공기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먼저 부풀린 풍선을 얼굴 가까이에 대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풀린 풍선을 얼굴에 가까이 대고 풍선의 입구를 쥐었던 손을 살짝 놓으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해 봅니다. 그 결과 무엇인가 얼굴 주변으로 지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또한 바람이 느껴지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이 날리며 풍선의 크기가 작아지고 풍선 속에 들어있던 공기가 빠져나오는 소리가 납니다. 다음으로 물속에서 플라스틱 병을 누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이 담긴 수조에서 플라스틱 병을 넣고 손으로 누르면서 나타나는 변화를 관찰합니다. 그 결과 플라스틱 병 입구에서 공기방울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공기방울은 위로 올라와 사라집니다. 또한 보글보글 소리가 납니다. 다음으로 물속에서 주사기의 피스톤을 밀면서 공기가 있는 것을 알 수도 있는데요. 주사기의 피스톤을 바깥으로 당긴 뒤 주사기 끝을 물이 담긴 수조 속에 넣고 피스톤을 밀면서 나타나는 변화를 관찰합니다. 그 결과 주사기 끝에서 공기방울이 생기고 그 공기방울이 위로 올라와 사라집니다. 또한 보글보글 소리가 납니다.
이 세 가지 탐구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기는 고체, 액체와는 다른 상태의 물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서 공기가 들어있는 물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축구공, 공기베개, 튜브, 빈 병, 자전거 타이어, 자동차 타이어, 풍선 미끄럼틀, 부표 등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물의 상태를 알아보고 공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